삼박엘에프티 광양만권 율촌산단의 컴바운딩 공장 착공. 광양경제청은 4월 30일 롯데케미칼의 기능성 첨단 소재를 생산하는 자회사인 삼박엘에프티가 전남 광양만권 율촌 1산단 내 신규 컴바운딩 공장 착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착공식에는 김영록 전남지사, 서동욱 전남도의회의장, 노관규 순천시장, 김기용 광양부시장, 서영배 광양시의장, 송상락 광양경제청장 및 이훈기 롯데 화학군 총괄대표와 이영준 롯데케미칼 첨단소재사업대표, 한명진 삼박엘에프티 대표 등이 참석하여 글로벌 종합 소재 생산 전문회사로 도약하는 삼박엘에프티 주식회사의 착공식을 축하했다. 삼박엘에프티는 소재 사업 확대 및 생산기술 고도화를 통한 역량 강화를 위해 지난 2021년 율촌 1산단 24만 6,871제곱미터에 총 4,500억 원을 투자해 1단계 기능성 첨단 소재 제조 사업을 진행하는 협약을 순천시, 광양시, 광양경제청과 맺었으며 22년 5월 부지 구매를 완료하였다. 이후 공장 착공을 위한 설계 등 제반 사항 등을 진행하였으며 2025년 하반기 가동을 목표로 금번 착공식을 실시했다. 착공식에 참석한 이훈기 롯데 화학군 총괄대표는 율촌산단에 2026년까지 1차로 약 3천억 이상을 투자하여 국내 최대 규모인 연간 50만 톤의 컴파운드 생산 공장을 구축하여 글로벌 넘버원 기능성 첨단 소재 기업으로 도약할 것이며 우수인재 채용을 늘리고 지역 경제에 기여함으로써 전라남도와 함께 상생하여 지역 발전에 앞장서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새로운 도약을 축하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미래를 내다보며 전라남도에 과감한 투자를 해주시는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린다며 석유화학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했다. 송상락 광양경제청장은 삼박엘에프티의 신규 공장 착공을 통해 율촌산단이 첨단 소재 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한다며 기업 활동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밝혔다.